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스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모스코인 차트 보시면 삼월달 고점 대비 여기 저점 한 칠십구 원, 팔십 원대까지 보시면 여기 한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빠졌던 코인이거든요. 그리고 이따 오랜만에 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어제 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은 상승분 좀 반납하면서 지금 팔십사 원대로 종가 마무리됐는데 오늘 조금 영향 받으면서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가격 팔십이 원, 다행히 여기 팔십이 원대 라인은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여기서 과연 이 모스코인 다시 한번 반등세, 요 상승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좀 아쉽게 여기 상승세 이어가지 못하고 하락을 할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핵심만 딱 집어서 알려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지금 시장이 좀 변동 상황이 좀 많아요. 어제 또 팔천팔백 근처까지 올라갔었다가 또 떨어지면서 지금은 또 팔천육백까지 내려온 상황이거든요. 시장을 좀 대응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 자, 이 변동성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왜 이렇게도 시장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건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분석 들어갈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시장 저점을 높이면서 최근에 이제 일억 돌파를 앞두고 있었는데 아쉽게 현재 조정 받으면서 구천만 원대 이탈하고 현재 팔천칠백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조정받은 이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첫 번째로 바로 요거죠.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칠월 십구일날 시행한다. 지금 요것 때문에 시장 영향 많이 받았어요. 뭐 쉽게 말해 이용자 예치금 가상자산 보호라는 명목하에 지금 해당 법안이 통과가 된 건데 이게 이 날짜에 시행이 될 거고요. 요것 때문에 뭐 육백 개 넘는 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되니 마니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이렇게 떡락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업비트, 빗썸이고 뭐고 다 얘기를 했죠. 근거 없는 얘기라고. 괜히 그냥 설레발을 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요거예요. 지금 연내 금리 인하가 지금 불투명해졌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미증시가 미친듯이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코인에 있던 요 자금들이 요쪽으로 좀 쏠리면서 빠져나가게 되면서 지금 코인 시장도 떨어진 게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지금 팔천만 원대까지 내려오면서 조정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더 떨어지면서 뭐 칠천, 육천까지 내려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시장 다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물량 확보하세요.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죠? 이제 너무 지겹죠? 그래서 항상 제가 십일월 달에 이 중요한 이벤트가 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시장 조정받고 끌어올리고 요 작업 반복하면서 우리도 물량 가져갈 거고요. 자, 확실한 건 십이월 달에 다가오면서 시장 다시 한번 또 미친 듯이 상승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럼 요 십일월 달에 있는 이벤트가 도대체 뭐냐? 자, 바로 미국 대선이에요. 자, 십일월 오일 날 미국 대선 열립니다.
자, 여기서 이 바이든은 좀 보수적인 정책을 가지고 있고요. 요 트럼프는 친화적인 좀 정책을 가지고 있죠. 특히 요 트럼프가 요 암호화폐로 선거 모금을 시작을 했죠. 현재 천이백만 원 달러까지 이렇게 모인 상황이고, 여기에는 요 crypto, 요 암호화폐 관계자들이 다수로 참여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 트럼프가 지금 솔라나, 솔라나 코인 기반으로 한 자체적인 토큰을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엄청나게 많거든요. 뭐 비트, 이더리움은 물론 도지코인, 시바이누 되게 다양한 코인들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 코인들 올라가는 건 당연하고, 요 코인도 올라가면 다른 코인들, 다른 알트코인들 영향 받으면서 같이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가오는 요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이 시장에 선반영될 수 있는 요 대선 코인, 뭐 쉽게 말해 뭐 트럼프 코인이죠. 요 코인을 골라서 매매하신다면 여러분들 손해 절대 보지 않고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발 손절할 생각하지 마시고 물량 꼭 확보해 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자, 그럼 트럼프가 가지고 있는 코인은 무엇이며 또 가지고 있는 리스트 중에서도 어떤 코인을 골라 잡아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일하시느라 실시간 차트 분석 대응하기 어렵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정보력이 중요한데 여러분들 이런 정보를 어디서 찾으세요? 찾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수익 내기 힘드실 텐데 저는 이게 본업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보다 정보력도 강하고 이게 실시간 차트 대응이 바로바로 가능하거든요. 자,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정보 대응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미 저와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렇게 들어와 계시거든요. 뭐 새로 오신 분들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는 저희끼리 이렇게 하는 소통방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 편안하게 입장해 주시고요. 그리고 하루에 한 개씩 제가 급등 코인 골라서 이렇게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계좌 손실 난 거 좀 저와 같이 복구 좀 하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가입해라, 돈 내라, 뭐 이용료 내라 이런 거 일체 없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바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요 모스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어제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이 나왔지만 아쉽게 상승분 거의 다 반납하면서 지금 삼 퍼센트 마-, 상승 마감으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지만 좀 아쉽긴 하죠. 자, 현재 지금 시가 팔십사 점 구칠 원으로 시작을 해서 조금씩 빠지는 모습인데, 자, 지금 사실 이전에 지금 저점이 칠십팔 원 정도였거든요. 여기를 오늘 지지를 못한다면 다시 한번 팔십 원대 이탈하면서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봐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오늘 여기 라인을 잘 지지를 했어. 그러면은 여기 라인이었던 한 구십사 원 보시면 여기 구십사 원. 구십사 원으로 일 차 목표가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일 차 목표가 구십사 원 잡아드렸고요. 지금 여기 저항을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항 맞고 떨어지면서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단타로 계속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 일 차 구십사 원 라인을 잘 지지했어. 이 차 목표가는 백십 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목표가 다 설정해 드렸고요. 여-, 여기를 지지 못하면 지금 칠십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사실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육십칠 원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 그래서 만약에 칠십칠 원을 깬다 하시면 조금 더 지켜보시다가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제가 짚어드린 타점들 잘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자, 만약에 나는 실시간 대응이 조금 힘들다, 어렵다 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지금 짚어드린 타점들, 그리고 타점들 타이밍이 오면 제가 알림 서비스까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고요. 나는 혼자서 대응이 가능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짚어드린 타점만 기억하시면서 수익 잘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지금 캡처를 좀 해왔어요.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거든요. 뭐 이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저녁에는 또 한 분 또 사십 퍼센트 수익 챙겨 가셨고, 그리고 저희 방이 분위기가 정말 좋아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축하도 해주고, 제가 시장 보느라 바빠서 이렇게 대답을 못하면 이제 회원님들끼리 이렇게 서로 신호를 알려주면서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소통하면서 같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막 수익 맛집이라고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 그리고 또 매수 가능한 종목까지도 이렇게 제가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마감 시황도 항상 써드리고 있고 정보 이슈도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 이백이십 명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제가 딱 삼백 명까지만 받고 마감을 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빨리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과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고, 늦게 들어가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텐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떻게 나가는지 이렇게 또 상세하게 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삼구사 공구공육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말씀드려서 같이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수익 내드리는 이유는 바로 딱 하나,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제가 또 매일매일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수 있고 이렇게 같이 상부상조하면 너무 좋잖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드머니 잘 불려놔야 합니다. 왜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십일월 달에 빅 이벤트가 있다고. 그래서 정말 지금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린 건 뭐 시장 가치가 떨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비트코인 채굴량도 거의 백 퍼센트가 돼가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싸게 좋은 가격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적어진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막 규제도 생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코인으로 벌면 또 세금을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 전에 여러분들 돈 벌어놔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이번 시즌이 좀 마지막 기회니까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한 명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저와 같이 수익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이거 사기 아니야, 막 돈 내라고 하는 거 아니야 불안하신 분들은 일단 들어오셔서 정보만 받아보시고 매수는 하지 마세요. 사기인 것 같다 하시면 나가셔도 되고요. 좀 지켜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뭐 일주일, 이주일, 뭐 한 달 제가 추천드린 코인이 어떻게 얼마까지 상승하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믿음이 생기시면 제가 추천드린 코인 그때 매수하셔도 되니까 일단 들어오기만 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 물려 계신 거 있잖아요. 그 코인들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답변 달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